안녕하세요. 저 압둘 와합이라고 합니다. 한국 온 지는 8년 되었습니다. 공부하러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하면서 시리아 혁명이 시작해서 그래서 시리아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뭔가 활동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상황 알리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난민 캠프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구호물자 전달하기 위해서 와 그분들 필요한 뭔가 도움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기관을 만들고 그래서 활동 시작했는데 그 기관은 헬프시리아 단체입니다. 시리아 시민들이 민주주의와 평화 찾기 위해서 7년 전에는 뭔가 활동 시작해서 시위 시작했습니다. 근데 안타까워서 그 독재권이 이렇게 시민들 괴롭히고 폭격하고 체포하고 감옥 보내고 고문시켰습니다. 다양한 국가들은 자기 개인 이득 얻기 위해서도 시리아에서도 개입했습니다. 그래서 그 단순한 평화의 시위와 평화의 운동은 정쟁 방식으로와 내정 방식으로 바꾸게 돼서 다양한 세력들이 시리아에서 지금 싸우고 있고 시리아 정부를 지지하고 있는 국가들도 지지하고 폭격하고 반군들 몰래 몰래 지원하고 있는 국가들도 있어서 그런 어려운 싸움 때문에 많은 난민들이 발생했습니다. 네, 시리아 인구가 2,300만 명 있는데요. 그래서 전쟁 때문에 거의 절반적으로 다 난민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밖으로 탈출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600만 명 정도 있고 시리아에서 실향민으로 시리아 안에서는 뭔가 집을 떠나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700만 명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까지 왔던 분들은 지금까지는 1,300명 있습니다. 근데 상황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1,300명 중에서 난민 인정받았던 사람들 4명밖에 없고 나머지 분들은 다 모두 인도적인 체류자로 생활하고 있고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단순하게 말하자면 우리 헬프시리아한테 연락해서 같이 하자고 하면 같이 하는 사업들 대해서 같이 설명하고 같이 손잡고 활동했으면 좋겠고, 그렇게는 계속적으로는 활동하기가 어렵다고 하면 그래서 후원금을 보냈으면 제일 좋긴 하지만 후원금만 이렇게 보내고 나서 너무 아쉽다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은 거기 시리아에 대해서는 알리고 작은 행동이라도 했으면 좋겠다. 아들이랑 딸이랑 친구들이랑 그림 그려서는 시리아 난민들을 위해서 보냈으면 좋겠고, 자기 사용하고 있는 SNS도 시리아 소식을 계속 공유해서 같이 하자고 하자고 하면 시리아 난민들한테서 큰 도움이 되고, 한국에 와 있는 분들, 시리아 분들까지도 찾아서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일도 너무 많아서 일단 본인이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무엇인지 먼저는 알고 다음에 활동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시리아 말하자면 이렇게 유프라테스 강 앞에서 뭔가 친구들이랑 이렇게 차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와 어두움 속에서는 유프라테스 물을 흘러가는 이렇게 좀 뭔가 소리가 들으면서는 계속 새벽까지는 수다 떨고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기록합니다. 유프라테스 강에서 좀 하늘 보고 별 보고 뭔가 보름달 보면서 뭐 이야기하고 뭔가 수다 떨면서 농담했는데 한국 친구들 너무 낭만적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이해 못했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보는 이렇게 모습이라서 잘 몰랐고, 지금은 한국에 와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고 유프라테스 강 앞에서는 이어지고 있는 좀 학살들 많이 있으니까 좀 옛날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평화로운 모습이 너무 그립습니다. 너무 그리워서 그 모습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제가 희망 가지고 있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